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27절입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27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구약 성경의 전체 맥락에는 반복되는 영적 패턴, 영적 형태가 있습니다. 그것은 범죄, 징계, 회개, 구원입니다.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가나안을 벗어나서 애굽에서 살던 그들이 다시 가나안으로 돌아오기까지 약 400년의 세월은 육의 편안함을 그 애굽에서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한 징계가 있었고 회복을 위한 부르짖음이 있었기 때문에 모세를 보내셔서 그들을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사사시대에 나타나는 영적 흐름도 같습니다. 사사기서는 사사들이 통치하는 약 400년 정도의 시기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사무엘을 포함하면 총 13명의 사사입니다. 이 배경에를 보면 왕이 없어 자신의 소견대로 살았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는 배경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민족과 타협을 하고 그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가 임합니다. 그러나 회복을 위한 부르짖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사를 다시 보내셔서 그들을 멸망받지 않는 민족으로 은혜를 주셨습니다. 왕을 세워달라는 그들의 요청에 의해서 하나님께서는 통치할 왕을 세우십니다. 그러나 왕권에 의해서 다스리는 모든 기간 동안을 보면 범죄함은 지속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인 앗수르와 바벨론을 막대기와 몽둥이로 사용하십니다. 그럼에도 부르짖는 자가 회개가 있었기 때문에 그 땅에 예루살렘을 재건하게 하시고 포로된 자들을 돌아오게 하신 것입니다. 이 기간도 약 400년의 기간입니다.
그러나 범죄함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를 끝으로 더 이상 백성들에게 선지자를 곁에 두시지 않는 초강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십니다. 신구약 중간 시대라고 일컫는 이 구간도 약 400년의 세월입니다. 이때에는 팔레스타인 이 땅에 왕조가 많이 바뀌는 역사적 상황이 존재합니다. 이방 문화와 문명은 발달했고요. 급격한 시대 변화가 발생했던 시기입니다. 어느 정도로 영적으로 타락했냐면 셀류커스 왕조와 유다가 독립하게 되는 역사적인 배경 하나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셀류커스 왕조가 통치하는 그 시기에는요, 유대인들에게 호의적인 시대였습니다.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정복국가로서 정복민들에게 호의적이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 왕조에 안티오쿠스 4세가 통치하면서 유대인의 호의 정책은 다 사라지고 유대인을 잔혹하게 핍박하게 됩니다. 우선 종교적으로 헬라 신을 섬기도록 강권했고요. 자기 자신을 제우스 신으로 신격화했습니다. 순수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어려움이 많은 이 시기에 유대 공동체는 타락해 가버렸습니다. 그러나 사회, 정치적인 문제, 특히 유대인들에게 의한 특혜가 폐지되었는데 모든 유대 관습들을 금지시켰습니다. 할례도 못해요. 모든 관습은 멈추게 했습니다. 여기서 탄압에 의한 궐기가 시작되는데 제사장 가문에 속한 맛다디아와 그의 아들들이 대항하여 투쟁을 합니다. 이걸 셋째 아들의 이름의 별명, 이름이 아니라 별명을 따서 마카비 운동이라고 합니다. 결국 안티오코스 4세에 독립을 하게 됩니다. 약 100년이라는 동안 독립을 하는데 이들은 유대 민족을, 이제 유다가 정권을 다시 가져온 거지 않습니까? 유대 민족을 예루살렘 동남쪽 이두메까지 영향을 펼치게 되고 총독을 그 자리에 다 세웁니다. 그가 성경에 등장하는 총독으로 세움받은 사람이, 유대 민족으로부터 총독을 세움받은 사람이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헤롯 가문으로 시작된 그들은요, 점점 이 시대를 이렇게 바라보니까 로마가 세력이 커지는 것을 파악하고 로마 정책을 펼치게 되고 로마와 손잡은 헤롯 왕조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그러니 유대인들로 볼 때 헤롯 가문은 어떤 가문이 돼버렸죠? 반역자가 돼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정치, 사회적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영적 암흑기의 시대를 보여줄 뿐이라는 거죠.
이러한 역사적 배경으로 볼 때 메시아 되시는 구원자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는다면 계속 그들은 자신들의 방법으로 이 세상의 문제를 풀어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본문에 등장하는 이 시므온, 정확하게 메시아를 해석하고 기다리는 한 사람을 오늘 본문 가운데 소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25절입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말씀합니다. 먼저 시므온을 따라오는 수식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의롭다입니다. 신약 성경에는 의롭다라는 수식어가 붙은 인물을 찾아보자면 대표적으로 두 명을 찾아볼 수 있는데 아리마대 사람 요셉과 그리고 고넬료입니다. 먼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존경받는 산헤드린 공회원입니다. 예수님의 드러나지 않는 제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그 짐을 짊어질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장례를 치르려고도 했던 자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공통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표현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 이겁니다. 요셉은 영적으로 민감했다라는 뜻입니다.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빛을 외면할 수 없었기에 예수님을 처형하고자 결의했을 때에도 그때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영적인 소리를 듣는 자였기 때문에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 인물을 보면 사도행전에서 기록하고 있는 백부장 고넬료입니다. 그는 가이사랴에 주둔하고 있는 이탈리아의 로마의 신분인 백부장입니다. 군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그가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오심을 알지 못한 그에게 성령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했지만 그리스도를 모르는 그에게 성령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그에게 복음 설교를 듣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방인인 그에게 성령도 임하고 세례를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 고넬료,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시므온에 따라오는 수식어가 의롭다입니다. 이 의롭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 지키는 것이라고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려고 할 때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냐면 내 생각과 감정, 행동 방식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 마음과 삶을 살아내는 것에 의롭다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을 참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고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를 살아내야 하는 자가 되는 것이 의롭다입니다.
의로운 요셉과 고넬료 그리고 시몬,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시몬, 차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나이예요. 나이. 시므온은 고령입니다. 29절에 보면 놓아주시는도다 라고 말씀하는데요. 이 동사는 매우 늙었다라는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함된 의미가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구원자를 기다리는 사명으로 그가 살아왔고 이제 완전히 성취되었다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산전수전 다 경험한 사람이 시므온입니다. 그것도 사회, 정치적으로 혼란스러움 속에서 기다리는 메시아가 아니라 온전히 구속자 되시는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안티오쿠스 4세에 의해서 핍박 속에 마카비 왕조가 세워지고 유다가 독립하는 기간이 100년이 되고, 또한 자신들이 세운 헤롯이 로마에 붙어 종족을 배신하는 그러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시므온은 자신의 감정, 행동 방식, 생각 전혀 반영되지 않은 기다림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므온의 수식어 의롭다가 우리의 삶에도 적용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이것이 중요하냐면 오늘 우리의 신앙 가운데도 어느 순간 우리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 방식으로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만을 지키는 이 의로운 수식어가 적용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수식어를 보면 경건하다입니다. 경건과 관련된 사도행전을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말할 수 있습니다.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 세계 각국에 흩어져 있는 이들이 한 곳에 모였지요. 그곳에 사도행전 2장 5절에 근거해서 보면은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순절을 지키러 온 유대인들이 어떻다고요? 경건한 유대인이라는 겁니다. 이 경건은 신중하고 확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만 붙여지는 수식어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37절에 보니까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회개와 세례, 그리고 성령의 선물로 받았다는 것이 사도행전 2장에서 나타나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의 결말의 내용입니다. 여기서 경건하다는 이 단어는 사도행전 2장 5절에 기록되어 있는 경건한 유대인들에게 붙여지는 그 수식어하고 동일한 단어입니다. 결국 경건은 무엇입니까? 신중하고 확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붙여지는 것이 바로 경건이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의롭다, 경건하다 이 두 단어 참 많이 듣습니다. 우리가 왜 신앙생활 중에 특히 교회 가운데 왜 의로워야 합니까? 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경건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정확하게 보는 영적인 눈을 갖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세상의 목소리를 들어보면 코로나 바이러스와 시작할 때 그리고 2년이 지난 지금의 시점을 보면은 크게 다를 것이 없습니다. 교회에 온갖 부정적인 단어를 수식하여 붙이고 있습니다. 차마 너무 부정적이어서 설교 가운데 그 단어를 사박하기 어려울 정도로 비난이 많습니다. 이때 우리가 상상해 봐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신앙적으로 조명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나 자신을 들여다봐야 됩니다. 그리스도인 된 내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순종하는 자의 삶인가? 신중하고 확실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는가? 들여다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의롭고 경건한 자의 삶의 걸음 위에는 항상 무엇이 있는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성령입니다. 성령. 아리마대 사람 요셉, 백부장 고넬료, 경건한 유대인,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시므온, 붙은 수식어가 똑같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동일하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성령이 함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 가운데 보혜사 성령을 주시기 전까지 영적으로 어두워져서 성령이 계셔도 계신지도 모르는 우둔한 영적 상태에서 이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이 탄생한 그때에 예수님이 머무시는 성전에 있었고, 그리고 그것이 바로 성령의 임재함을 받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의 삶의 전부가 하나님께 합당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성령의 임재가 임했다라는 표현이 붙은 것입니다. 그것도 25절에 보십시오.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26절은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27절은요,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다 말씀합니다. 이 세 군데에 기록되어 있는 성령의 위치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의 과거에도 지금도 미래를 이끄시는 것도 다 성령이셨다라는 겁니다.
본문의 성령을 헬라 원문에 따르면 푸뉴마, 하기오스 이 두 단어를 삽입하고 있습니다. 푸뉴마는 바람, 호흡, 영을 의미합니다. 하기오스는 가장 거룩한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 하기오스는 제의적인 개념으로 사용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신적 존재에서 다가갈 수 있는 자질이나 성품을 가졌다. 그러니까 시므온은 신적 존재에게 다가갈 수 있는 성품을 가진 자라는 것입니다. 그가 성령이 임한 이유가 그렇다는 거예요. 이 두 단어를 합쳐서 성령은 무엇이 되냐면 바로 영이 그 위에 거룩하게 머물러 계셨다가 됩니다. 시므온에게는 성령께서 거룩한 상태로 그 위에 계속하여 머물러 계셨습니다. 일평생 성령과 함께 동행한 삶을 살았던 자가 시므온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성령이 계속 머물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의롭고 경건한 자가 되어야 성령이 머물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부유하기보다 다른 연약한 자가 바르게 세워지기를 원하고 내 경험의 토대를 전하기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지기를 바라고 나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겠다고 결단한 자에게 바로 성령의 임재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목회를 많이 해보지는 않았지만 한 고민 상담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자신은 모태신앙부터 열심히 하나님께 매달려 살아왔고 끊임없이 성수주일을 하였고 하나님 찬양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그런데 왜 자신이 변화가 없고 삶이 달라지지 않고 왜 준비한 일들이 잘 풀리지 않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이 얘기입니다. 그것도 가정에서의 관계, 또한 직장 동료, 사회 관계, 자기의 내성적인 성격, 왜 다른 사람보다 부족한지 모르겠냐라는 얘기들을 저에게 넋두리를 얘기했습니다. 이 얘기를 들어보시면은 심리적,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너무 관대하고 채찍질을 하지 않아서 이렇게 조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말씀 안에서 그 문제를 찾아봐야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세워진 정직한 자인지, 하나님을 경외한 자인지, 의롭고 경건한 수식어가 붙은 하나님과의 영적인 존재, 성령이 내 가운데 임하시는 그리스도인인지를 돌아보라고, 기도해보라고 그렇게 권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므온이 성령과 함께하는 자였는데 400년 동안 하나님의 계시가 없던 이 시대의 흐름 속에서 염두에 볼 때에는 이건 기적입니다. 그러나 이 기적과 같은 일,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돌아보면은 이 상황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우둔해져 있고 한국교회가 쇠퇴해져 간다라는 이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성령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의롭고 경건하여 성령의 임재가 가득 넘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림절을 통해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죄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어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연결된 자만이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갑니다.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보자 알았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오신 분이심을 알아봤습니다. 의로움과 경건함을 그의 삶에 놓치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의 임재가 임해서 알아보게 된 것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찾아오는 발걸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망에서 영생으로 옮겨지는 은혜가 예수님께서 있음을 고백하는 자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므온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걸음이 믿음의 길로 걷는 결단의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